혹시 이 중에 누가 막 등 떠밀어서 이 자리에 예배에 나오신 분들 혹시 계십니까? 권사님 남편이 이렇게 교회 나오시면서 성경 공부하면서 어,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됐냐 그랬더니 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냥 가정의 평화든 뭐 어떤 관계든 간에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시고 성령이 임재하시면 내 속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망이 계속 일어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리고 더 하나님 백성으로 살고 싶은 그런 갈망이 오늘 이런 말씀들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되는 거고, 그래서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서원하는 이 사람들의 심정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신앙생활을 자기는 적당히 한다는 겁니다. 적당히 한다. 원래 적당하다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어떤 조건이나 이치 따위에 어, 조건이나 이치 따위에 들어맞거나 어울리도록 알맞게가 이제 적당히입니다. 좋은 말이잖아요. 딱 맞게 하는 것이 적당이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변질되니까 대충 통할 수 있을 만큼 요령 있게 <laughs> 이게 적당이더라고요. 우리 정서에 적당히, 아니 적당히 해, 적당히 해. 근데 원래 이 적당히라는 말은 딱 맞게, 알맞게 하라는 말인데 이게 자꾸 타협하고 변질되니까 대충 그냥 격식이나 갖춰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아까 나는 신앙생활을 적당히 합니다라는 분은 딱 맞게 하는 분이겠어요? 대충 하는 분이겠어요? 벌써 어감이 아니죠. 어감은 대충 하는 거예요. <laughs> 너무 너무 그렇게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게 적당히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거룩한 소망을 품고 더 확실한 믿음의 삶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선포하십시오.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 백성입니다. 옆에 분한테도 한번 얘기하실래요? 나는 거룩한 하나님 백성입니다. 주변 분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거룩한 하나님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말씀하십시오. 드러내십시오. 그리고 옆에 분의 반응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연초에 보면 금연, 금주 막 결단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그 관계자 전문가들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당신이 금주, 금연하기로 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한테 알리라는 거예요. 알리는 효과가 있는 거죠. 뭐예요? 나 좀 도와달라라는 거죠. 근데 짓궂은 사람들은 오늘 딱 한 잔만 하고 내일부터는 금주하라고 막 그러는 거죠.
그냥 짓궂게 그렇게 말하는 사람 빼고 어떤 사람은 그의 결심을 반드시 무너뜨리고야 말겠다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그의 결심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람이 아주 집요한 사람이 있으면 죄송하지만 그냥 업무적으로는 모르겠는데 인간관계로서는 그 사람하고 좀 거리를 좀 두십시오. 예. 거리를 좀 두세요. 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백성으로 살려고 애쓰는 것을 어떻게 하든 해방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가 있다면 그 사람 계속 가까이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영혼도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기 때문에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들이 하겠지만, 그러나 인간적인 관계는 어느 정도 손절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되는 태도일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과 물질과 장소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관계도 구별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포하고 그렇게 선포했는데 만약에 그렇게 안 돼서 하나님 영광 가리면 어떡할까요? 염려되실 수 있겠죠? 그러나 그 부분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일단 여러분이 선포하십시오. 주변 분들에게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것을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 나실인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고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식초를 먹지 않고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 심지어 껍질도 씨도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포도하고 무슨 원수를 졌길래 <laughs> 포도와 관련된 것들을 이렇게 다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일까? 이게 나실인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이 포도 먹는다고 죄책감을 가지시라는 게 아닙니다. 저도 어제 이제 설교 몇 번 이렇게 다 정리하고 집에 갔는데 아내가 포도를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면서 아, 이거 먹으면 안 되라고. <laughs> 나실인은 이거, 이 맛있는 것도 못 먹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포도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흔하게 보는 결실, 그 과실입니다. 제가 예전에 베들레헴에 갔을 때 마침 그쪽 지역에서 이스라엘에서 공부하는 그 동문이 있어서 이렇게 수소문을 하니까 마침 저랑 같은 호텔 쪽에 있더라고요. 그 공부하면서 성지순례 안내하고 그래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랬었는데 마침 베들레헴은 그 숙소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묵었는데 마침 만났어요. 그래서 아, 우리 차 한잔 하자 그래서 호텔 카페로 갔는데 메뉴판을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이 제일 싼 게 와인이더라고요. 심지어는 그 고급 물 있잖아요. 무슨 에비앙 뭐 이런 거. 그 물보다 와인이 더 싼 거예요. 콜라보다 더 싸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와인이 더 싸네요. 그랬더니 아, 비싼 건 비싼 거 있지만 그래도 이 와인이 비교적 싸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 지역에서는 흔하디 흔한 게 바로 이 포도 생산 제품들입니다. 포도 관련 제품들입니다. 이 성경에서는 실제로 포도는 기쁨, 축제, 풍요 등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게 발효되니까 이 알코올 성분으로 인한 육체적이고 감각적인 쾌락과 사치를 상징한 겁니다. 성경에 좀 망가지는 사람들은 다 이 술 때문에 실수하고 잘못하고 막 그러잖아요.
정신을 혼미하게 하고 세상적 쾌락과 사치를 조장하는 이 포도주를 멀리하라. 나실인은 거룩함을 서원한 사람은 이걸 멀리하라고 어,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되니까 어떤 분은 성경에는 술 취하지 말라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지 말라는 안 했다는 거죠. 어, 이것도 이분도 참 대단하셔요. 예. 자기는 그래서 취하지 않을 정도로는 먹는다라는 겁니다. 이제 웃음도 나오고 한숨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술에 취한 사람 열 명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나는 안 취했다는 건 안 취했다. 예. 어, 춘천은 그런 분들이 별로 없는데 제가 먼저 살던 동네에 밤에 이렇게 산책하고 운동하다 보면 정말 이제 자기 구역이 있더만요. 이렇게 딱 해놓고서 거기다가 가방도 놓고 신발까지 딱 벗어서 옷까지 딱 옷들이 이렇게 딱 저겨놓고 자다가 누구 지나가는 사람이 좀 마음에 안 들면 그 사람한테 자기 집 침입한 것처럼의 대응을 하는, 막 소리 지르고 욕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떤 분은 너무 인사불성 돼가지고 정말 막 이렇게 막 찾기를 위험하고 그래서 그 도로 경계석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막 휘청이고 그래서 제가 너무 위험해서 일일구에 신고도 해준 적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보면 나는 하나도 안 취했다는 거예요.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는 안타까움들이 있습니다. 독주도 입에 대지 말라고 합니다. 독주라면 상대적으로 알코올 도수가 높은 술을 말하는데 제가 궁금하고 호기심도 있어서 별걸 다 알아봤습니다. 국내에서 판매되는 독주, 이건 양주를 말할 텐데 조니 워커, 발렌타인, 시바스 리갈 이런 양주들은 알코올 도수가 사십 도가 넘더라고요. 우리나라 한동안 무슨 위스키 열풍이 있었고 보드카 이런 것 때문에 이건 다 사십 몇 도가 넘는 아주 독주입니다. 독주. 이걸 먹는 거를 사람들이 즐겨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술들은 좀 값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좀 접근성이 좀 어렵고, 그럼 제일 싼 게 뭐예요? 소주도 아니고 소주. 이 소주, 소주. 근데 이 소주가, <laughs> 이 소주가 보니까, 예, 이 대략 한 이십 도, 도, 알코올 도수가 이십 도 안팎입니다. 또 도수는 술에 들어있는 알, 에, 에탄올의 퍼센트 농도를 말하는 건데, 양주는 비싸다고 안 먹지만 소주 두 잔 마시면 그냥 산술적으로 보면 뭐 정확한 계산법이 더 있겠지만 양주 두 잔 마시면 그냥, 아니 소주 두 잔 마시면 양주 한 잔 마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싸요. 예. 소주 한 병에 그 작은 거 보니까 한 이천 원 안팎이더라고요. 그 사실 웬만한 사람들이 그 한 병 먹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닐까요? 예. 그리고 그 담근주? 당, 담근주? 뭐 이래가지고 마트에 갔더니 이만한 소주를 팔더라고요. 이게 과실주 뭐 이렇게 담는 것 같은데 그게 한 오천 원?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제가 이게 싸도 너무 싸다. 싸다는 거는 누구나 쉽게 접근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린 학생들, 뭐 이런 학생들까지 이걸 막 하는 거죠. 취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음주공화국 되는 게 바로 오명을 갖는 게 바로 이런 현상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뭐 술값이 비싸면 안 먹겠냐, 뭐 조금 덜 먹긴 하겠지만 결국은 마실 사람들은 마시니까 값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죠. 내가 이 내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다 라는 마음을 가지면 그거 정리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회하면서 이 술 때문에 힘들어하는 가정들, 그리고 이 망가지는 가정들, 여러 가정들 많이 봤거든요. 아까 제가 편안한 걸 불편하게 해드릴 수 있다 그랬는데 혹시 이 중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도 그것 때문에 망가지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으로 인해서 우리 삶이 파괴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정은 하나님 주신 선물인데 이 선물이 그런 것 때문에 망가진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어느 가정에서 사춘기 아들이 담배를 피고 싶다고 <laughs> 그러더래요. 그래서 엄마가 너 그러면 그거 가져와서 여기서 피라 그랬대요. 그래서 아, 집에서 어떻게 피냐고 그랬더니 그런 거죠. 여기서도 못 피면 다른 데서도 피면 안 된다. 예. 가족들 앞에서도 안 되면 다른 데 가서 안 된다. 그 말에 제가 다시 힌트를 얻었어요. 교회에서도 안 되면 다른 데 가서 하시면 안 돼요. 적어도 성도라면. 그걸 모르고 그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렇지만 어, 제 태어난 고향 동네에 저쪽 한쪽에 교회를 개조해서 카페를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유럽이나 뭐 다른 나라에 호주나 이런 나라에 꽤 있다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생겼나? 근데 자존심이 상해서 안 가게 되더라고요. 저희 그 어머니 댁에서 얼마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뭐 호기심으로 어떤 사람들은 가볼 수도 있지만 정말 예배를 드리는 이곳에서 이 하나님의 전에서 하지 못하는 거라면 다른 데 가서도 하면 안 된다라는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기를 거룩한 그런 소망을 가진 사람들은 이런 말씀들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세상의 것으로 하나님의 것을 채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직 신령한 은혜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영혼을 채우기를 힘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나실인의 특징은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고 했고 부정한 것을 만짐으로 스스로 더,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그랬습니다. 머리를 왜 깎지 말라고 했을까요? 머리털은 당시의 관념으로 보면 피와 마찬가지로 생명을 상징했습니다. 고귀한 힘, 곧 하나님의 주권과 승리의 상징으로 여겼기 때문에 나실인은 자신의 긴 머리를 통해서 나는, 나를 주장하는 분은, 나를 주장하는 자는 세상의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아, 내가 어제 머리 깎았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네. <laughs> 그 나실인 같은데 경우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으면서 머리가 길어진 걸 통해서 아, 저 사람은 구별된 사람이구나, 하나님 앞에 나실인 소원을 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겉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을, 하나님께 거룩함을 다짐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하라는 겁니다. 나실인이 시체를 멀리하라는 것은 의미상 죄를 멀리하라는 것도 있지만 가족조차도 예외가 아니었는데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도리마저 금지한 이런 요구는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나 부모, 형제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 우선순위를 더 하나님께 둬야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부모와 형제하고 의절하라 이런 말씀 아닙니다. 어떤 분은 아, 자기는 예수님 믿으면서 뭐 형제들하고 다 의를 끊, 인연 다 끊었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뭐 이런저런 이유야 분명히 있었겠죠. 그러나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 안타깝습니다. 물론 어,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그 본심이야 뭐 알겠지만, 그러나 방법적으로 그렇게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만약에 그게 어떤 뭐 제사 문제든지 아니면 뭐 어, 어떤 분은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 계속 이렇게 주장하다가 조카 결혼식에 안 갔더니 그거 삐쳐가지고 아예 그냥 어, 의, 의, 끊, 끊자고 관계 끊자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다 그러더라고요. 어, 조카가 주일에 결혼식 하니까 이제 그래도 주일에 봉사도 있고 그러니까 그걸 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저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보셨으면 좀 가까운 데 가서 교회에서 일찍 예배 드리고 결혼식 가셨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성가대 하시라고 나는 안 했다라는 건 우리끼리는 얘기할 수 있겠지만 만약에 믿지 않는 분들에게는 그런 얘기 들으면 그래 너 좋은 거 믿느라고 우리 형제 자매 관계 끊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잘 하셔야 됩니다. 혹시 그런 믿음의 결단으로 사셨던 분들이 제가 이런 약한 말 한 것 때문에 아 우리 목사님은 믿음의 강단이 없어 아니면 그런 얘기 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제 개인의 평가보다는 우리가 적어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관계를 좀 잘 가져야 되는 거죠. 아까 같은 내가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하는데 그걸 넘어뜨리려고 막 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끊어야 되지만, 그러나 적어도 어, 우리가 믿음 안에서 믿음의 이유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다 끊을 이유는 하나도 없다는 거죠. 이번에 이제 명절이니까 이런 관계로 또 이제 이런저런 얘기 나올 수 있습니다. 혹시 제사 문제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수 있는데, 이럴 때 여러분 어, 지혜롭게 잘 대처하십시오. 제사 음식 만들면 그거 뭐 조상님이 먹겠습니까? 결국 우리가 다 먹는 건데 맛있게 잘 만드시고요. 어떤 분은 나는 그래서 제사 음식 난 손에도 안 댈 거야. 난 입에도 안 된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냥 속으로는 백 번, 천 번 하셔도 돼요. 그러나 혹시 그러면 진짜 마음이 그러면 아, 나 좀 체했다. 그냥 솔직히 약간 좀 선의 거짓말이라도 좀 하시고 그러지. 아, 난 제사 음식은 난 안 먹는다. 이렇게 말하면 이게 소위 말하는 무례한 기독교라는 게 바로 이런 거 두고 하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나는 그거 안 하겠다 그래서 그냥 남들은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 부치고 막 그랬는데 나중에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이건 또 맛있다 뭐다 막 평가, 품평까지 하고 그러면 누가 그 사람 보고 예수 잘 믿는 좋은 크리스찬이라고 그러겠습니까? 우리가 좀 지혜롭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평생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나실인 서원은 어느 일정한 기간 안에 이루어지는 구별의식입니다. 적어도 이 기간만큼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특별한 삶의 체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서원의 기간이 일평생이든 일정한 기간이든 상관없이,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항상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임을 확인하고 그 믿음으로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노력만큼은 끝까지 계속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주 나실인 서원을 한 아주 특별한 경우의 구별도 있겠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포도주도 뭐 예수님이 혼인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으니까 그런 아까 말했듯이 거의 음료수 개념으로 그런데, 적어도 또 어떤 분은 그러시죠. 아, 그러면 다른 나라의 기독교인들은 뭐 다 하는데 왜 우리는 그거 못하게 하는 겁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도 말씀을 나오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했을 때 적어도 이런 걸 하자라고 하는 것이 한국교회 약속들이라면 우리가 그런 약속들을 통해서 존중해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느 분이 회식을 하는데 그분이 이제 술을 안 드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옆에 분이 대본에 그러더라고요. 교회 다녀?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아니 전 절에 다니는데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막 웃었어요. 술을 안 마신다니까 옆에 분이 교회 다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걸 지키려고 노력하는구나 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 이런 시점이라는 거죠. 그럼 이런 좋은 전통이 한국교회 전통이라면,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를 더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유지할 수 있다면 우리가 포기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 맞습니다. 나실인에 관한 말씀을 읽으면서 떠오르는 모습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예복을 갖출 때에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고 도장을 새긴 것처럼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문구를 써서 그거를 머리에 쓰는 관에 앞에 이렇게 딱 붙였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 제사장이 딱 하면 그 관에 이렇게 패가 붙인 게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게 딱 붙여 보인 거죠. 어? 그걸 통해서 누가 봐도 제사장 같은 사람이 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계속 주는 건데, 그런데 가만 생각해 보면 자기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을 읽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자기 머리에 있는데 못, 못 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보잖아요. 그런 거죠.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을, 구별된 삶을 살려고 노력할 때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하나님의 사람들은 저렇게 사는구나 라는 어떤 기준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말과 행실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바로 그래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가 봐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함에 관한 말씀을 많이 들어도 막상 삶에 실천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할지가 또 고민이 됩니다. 뭘 어떻게 거룩하게 하라는 거지? 뭐 이 정도면 거룩한 거 아닌가? 주일 예배 잘 드리고 뭐 헌금 잘하고 봉사하고 그러면 거룩한 걸까? 그건 우리의 어떤 헌신의 어떤 모습들이긴 한데 이 거룩함은 사실 뭐라고 딱 특정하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러나 뭐 여러 가지를 다 말하기는 어려우니까 저는 말씀 묵상하다가 그런 거 한번 해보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이 부분을 한번 묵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말에 대한 겁니다. 여러분의 말, 언어 습관을 좀 구별하시는 것이 거룩함의 또 시작입니다. 말은 한 개인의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고 삶의 시작합니다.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 악, 마음에 쌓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낸다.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뭐 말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는 것이 그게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 속에 어떤 말들이 있는지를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의 말이 어떤 언어가 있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영국은 도자기로도 유명합니다. 영국 도자기들 이렇게 예쁘잖아요. 십팔 세기 영국의 한 귀족이 좋은 도자기는 어떻게 만들어진지 궁금해서 그 웨지우드라고 하는, 지금도 그 영국의 그 도자기 상표가 있는데 이 사람이 운영하는 공장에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받고 여기저기 이제 제조 과정을 보게 됐는데 한 젊은 수련공이 그 귀족에게 공장 여기저기를 안내한 겁니다. 그런데 그 귀족이 무엇이 기분 나빴는지 좀 안내자에게 퉁명스럽고 심지어는 막, 어, 하대하면서 막 욕도 하고 막 상스러운 말들도 하고 막 그런 겁니다. 공장을 다 둘러본 이 귀족이 자기가 좀 눈여겨본 꽃병이 좀 예뻐서 이거 내가 하나 살 수 있냐고 그랬더니 웨지우드가 어, 어, 가능합니다 그러면서 가져오는데 일부러 이걸 딱 떨어뜨린 거죠. 예, 실수한 것처럼 하면서. 그랬더니 귀족이 화가 난 거죠. 내가 이걸 아끼는 줄 알면서 이걸 떨어뜨렸다고, 나한테 팔기 싫어서 그런 거라고 막 그런 겁니다. 그랬더니 웨지우드가 한 말입니다. 세상에는 이 꽃병보다 몇 배나 값진 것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꽃병은 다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당신의 그 불경한 언어로 인해서 상처받은 저 수령공의 마음은 회복시키기 어렵습니다. 라는 거죠.
어, 말로 인한 상처가 얼마나 큰 효-, 파급 효과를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 가운데서 우리의 말과 행실이 어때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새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말과 행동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셔야 됩니다. 전화하실 때 뭐 할렐루야 뭐 이런 정도의 거룩함이 아니라 <laughs> 그런 정도만이 아니라 우리의 평소의 말의 어느 습관에서도 상대에 대한 배려도 있어야 되고 존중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이견이 안 맞아, 이견이 있어서 뜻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러나 거기에도 배려와 존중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말의 상처들은 결국은 자기 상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로도 삼으셔야 됩니다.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다가 이 거룩이 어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사장이 뭐 에봇, 예복을 잘 입어서 그가 거룩한 게 아니잖아요. 에봇은 제사장이 일반인들과 다를 거 없는 사람이니까 그 옷이라도 입어서 좀 구별됨을 알라라는 것이겠죠. 저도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예배하는데 굳이 이렇게 단상을 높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예. 예전에야 뭐 마이크 없을 때야 뭐 다 좀 더 들리게 하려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높여놓은 이유는 뭐겠습니까? 좀 구별된 그 공간에서 선포되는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의 영적 권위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단을 좀 높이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자리에 선 저는 그 거룩한 부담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어떤 분은 어, 주일에 예배를 좀 잘 드리고 싶어서 주일을 잘 지키지 못하는 직장이 너무 힘들어서 고민하다 고민하다 어, 그걸 그만두고 이 자리에 오신 분이 있거든요. 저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어, 이게 쉽지 않은 결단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응원해주고 싶거든요. 예. 젊은 청년들도 그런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는 그런 직장 상황이 급여는 어느 정도 돼도 이거 좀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특별 직종들, 뭐 경찰이나 소방이나 이런 직종들은 좀 예외로 좀 두시자는 거예요. 근데 어, 그건 생명을 살리는 일들이니까 그럴 수 있는데 다른 일반적인 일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이 시간 때문에 다른 것들을 좀 내려놓는 일들, 어떤 사람들은 너 정신 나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 이걸로 인해서 손실이 얼마나 크냐, 네 삶에 있어서 얼마나 큰 손실이 있을 수 생기는 거 모르겠냐라고 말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저는 그런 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다는 것만으로도 부담이 돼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하면 예배를 잘 드려야 되잖아요. 말씀을 잘 나눠야 되잖아요. 이게 여러분들이 섬기고 성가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찬양을 통해서 누군가 그 가사 한 구절 때문에 한 소절 때문에 은혜 받아서 눈물 흘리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 시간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시간들인데 이 시간을 우리가 좀 소중히 여기시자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구별된 백성으로서의 삶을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여쭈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내 삶의 구별된 부분이 뭔지를 감동시켜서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 그 명령에, 그 음성에 순종하시면서 살아가실 때 여러분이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